그러니까 지금 이 글자하고 이 글자하고는 많이 다르지요. 그죠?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될까? 그래서 어, 이래서 사람들이 초서는 다 어렵게 생각해요. 이거를 왜 이렇게 썼냐? 나 이걸 자전에 찾아서 이렇게 한두 번은 써봤어, 썼어. 근데 그 다음에 쓸 때 그 기억이 안 나요. 이게 기억이 날 수가 없습니다. 의심할 의자인데, 의심할 의자인데 여기서 저는 이것을 그냥 요즘 말로 그냥 헷갈리다 이렇게 얘기해놨어요. 헷갈리다. 뭘 의심하다는 것이 아니고 요건지 저건지 이렇게 아리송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자, 의자는 이, 자, 이거 잘 봐야 됩니다. 의자가 중요하거든요. 이게 의자를 정신 좀 차려서 들, 들으셔야 돼요. 자, 왜, 왜냐하면 자, 봐요. 자, 비수비자가 있고 화살 시자가 있고 또 이것이 발소자예요. 여기에 발소자가 있어요. 이것을 이제 놓고 초서를 쓰라면은 골치 아파요. 엄청 힘듭니다. 비수비자가 나오고 화살 시자가 나오고. 그런데 자, 여기에 이런 것들이 화살이나 비수나 이런 것들이 이 의자와는 아무 상관이 없다고 그래요. 이 의자를 그 하는데 원래 아무 관계가 없었다는 얘기. 나중에 해서해서 이렇게 지금 만들어진 거라는 얘기죠. 그 왜냐? 원래 의자는 지팡이를 짚고 고개를 돌리고 있는 사람. 자, 이거, 이거예요. 이거. 이거. 이것이 갑골문에 나오는 것이 요겁니다. 요걸 그대로 네이버 한자에서 따가왔죠. 그래서 길에서, 길이에요. 길에서 늙은이가, 늙은이가 지팡이를 짚고 고개를 이렇게 돌리고 있다. 그 이것을 보고 사람들이 어떻게 푸느냐. 이 모습이 뭐냐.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길을 헤매고 있는 사람을 표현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것이 정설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어쩔 줄을 모르고 있다. 지금 여기 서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 이것이 원뜻이에요. 그래서 헷갈리다. 아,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주저주저하다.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하는 그것이 원래의 뜻이었는데 나중에 이것이 이제 의심하다라는 뜻이 여기서 파생이 됐다 그랬습니다. 요것이 이제 중국에서 푸는 겁니다.
근본까지가 같아요. 얘도 지금 지팡이를 짚고 있고, 여기에 지금 길이라는 것은 여기는 없어요. 여기는 없어졌는데, 요것이 그렇게 돼 있고, 자, 여기에도 보면은 이것은 뭔가 비슷해요. 근데 여기에 좀 뭔가 좀 다른 것이 붙어 있어요. 요것은, 요것이 뭐냐? 이것도 사람 같긴 해요. 사람 같긴 한데 확실히 무엇인지는 모르겠어요. 그 요것과 요것이 이제 형태가 매우 비슷하죠. 이것이 뭐냐면 진나라 때 진조판이에요. 진조판. 진조판에 나오는 건데, 진나라 때에 황제의 조서를 주물로 새겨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황제의 조서를 어, 여기다가 새겨 넣은 거예요. 이것이 진조판, 판이죠. 이렇게 생겼어요. 이것이 말하자면 내용이 뭐냐? 황제가 조서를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진나라 때에는 어, 이 진조판, 이 글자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 근문 공부를 하는 사람들, 전서 공부를 하는 사람들이 이 진조판 글씨를 중국에서는 공부를 많이 해요. 왜냐하면 이 획들이 매우 활달합니다. 자, 이거 보면은 이렇게 얽매여지 있지를 않아요. 매우 활달하죠. 이렇게 뭐 정확하게 줄을 맞춰 있는 것도 아니고 자유자재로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전각을 하는 사람들이 이걸 응용을 많이 하죠. 그리고 이게 뭐냐면 저거죠. 도량형. 그러니까 저울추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 진나라 때 도량형하고, 그리고 문자 통일했지요. 그리고 전부 통일이에요. 문자 통일하고 심지어 그 수레 바퀴의 폭도 정해줘요. 왜냐하면 수레 바퀴가 어떤 것은 이렇게 넓고 사이가 어떤 것은 좁으니까 길이 엄청나게 많이 패이는 거예요. 근데 수레 바퀴가 전부 일정하게 같으면은 고, 그거를 따라다니면 되잖아요. 쉬우니까 수레 바퀴의 폭도 정해주고, 그리고 되, 되박이라든가 이런 것도 전부 다 이제는 다 정해지잖아요. 이제 그래서 생긴 이 저울추, 저울추, 저울추에도 이제 이게 이런 글자들이 이제 이렇게 역시 매우 자유스러운 스타일입니다. 품격 자체가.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은 우리가 전서를 쓸 때 한 번씩 그 유의해 볼 거예요. 우리가 전서를 쓰면은 전부 뭐예요? 전부 딱딱 맞춰 가지고, 예? 가로 세로가 이렇게 탁 맞는 이런 거를 많이 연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다는 거. 예, 이것이 이제 진조판이에요. 진조판. 글자가 매우 애, 좀 아동스럽, 아동틱하지요?
아, 앙증맞네요.
삐, 그, 예?
귀엽네요.
그죠? 삐딱삐딱 삐딱삐딱 한 것이.
아, 역시.
자, 이런 것들이, 이것이 이제 진조판이에요. 진조판. 아주 어, 중요합니다. 중국 그 어, 서예사를 얘기할 때 진조판은 중요해요. 오창석이죠. 오, 오창석이 수염이 없어요. 오창석. 오창석이 썼는 거예요. 이게. 오창석이가 진조판을 썼는데 안 닮았죠? 예? 예. 그 뭐 대충 대충 썼어요. 이 양반은 어쨌든 석고문하고 너무 닮았어요. 그래서 그, 그죠? 예, 네, 석고문 쪽이고, 쪽이고. 자, 그래서 진조판. 자, 금문 우리가 공부를 또 하나 합시다. 상앙방승이에요. 상앙방승에 이거하고 이거하고 모양이 비슷하지요? 같아요, 안 같아요? 진조판에 있는 거하고 상앙방승. 상앙이라는 사람 들어봤어요? 상앙. 못 들어봤어요? 상앙이라는 사람은 법가예요. 법가. 법가의 시조라고 하기는 그렇고 법가 사상의 가장 그 유명한 사람이죠. 원래 진나라가 이 진시황의 진나라가 그 진시황 이전에 매우 약했어요. 여섯 나라 중에서 여섯 나라 중에서 이렇게 나라가 이렇게 여섯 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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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이렇게 있는데 매, 제일 이쪽에 그 몹쓸 땅에 있었어요. 서쪽에. 서쪽에는 땅이 아주 식물이 안 자라요. 여기에 있으면서 나라가 제일 약했어요. 약했는데 상앙이라는 사람은 뭐냐 하면 진나라 사람이 아니에요. 다른 나라 사람인데 이때는 마음대로 이렇게 왔다 갔다 했어요. 우리하고 북한처럼 저래 돼 있는 게 아니고 마음대로 국경을 이동하면서 이제 다녔어요. 여기 이 나라 사람이 여기 가서 관리가 돼요. 이, 이 나라 사람이 여기 가서도 관리가 돼요. 우리, 우리나라 사람이 북한 가서 장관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이때는 그게 가능했어요. 그랬는데 상앙이라는 사람이 진나라로 가서 진나라의 그 목공인가 이런 사람을 만나요. 근데 이 사람을 만나서 삼 일 밤낮을 이 진나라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게 뭐냐? 이게 법, 법, 법가예요. 법가. 그러니까 이거 상앙의 변법이라고 그러죠. 변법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우리말로 이것은 혁명이에요. 상앙이 진나라에 가서 혁명을 일으킨 거예요. 뭘 가지고? 법, 법, 법을 가지고. 법이 뭐예요? 법은 법대로 하는 거거든. 그래서 어, 진나라의 법을 어마어마하게 엄격하게 이 상앙이 만들어요. 그 상앙이 방성이라는 것은 역시 도량형이에요. 도량형, 되빡이죠. 되빡. 근데 상앙은 나중에 역시 그렇게 엄청난 그 어, 법치를 하다가 나중에 지가 결국은 그 다음 왕, 그 다음 왕이 이제 오르고 나서 상앙을 잡아 쳐 죽여요. 능지처참을 시켜요. 능지처참을. 그래서 그 다 아주 그것도 그 지가 만든 법에 자기가 걸려요. 그 상앙이 만든 저기에 대박이에요. 대박. 이렇게 생겼어요. 요, 여기에 이제 얼마, 요 안에 이것이 이제 말하자면 우리말로 하자면 한 대, 두 대 하는 그런 대박이에요. 대박. 여기에 글자가 있어요. 여기에, 여기에 보면 글자가 나와 있어요. 자, 여기에 보면요. 이게 글자가 있죠. 그죠? 네, 글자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 무슨 자가 있나? 여기에 무슨 자였나? 자, 요, 여기에 이제 글자를 써넣어 가지고, 그래 가지고 이제, 이제 여기에 나오는 글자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게 어떤 이런 기분이 아직까지 남아 있는지 몰라도 참 그, 어, 이, 참 요즘 얼마나 편해요. 왜? 이거 박물관에 안 가도, 안 가도 지금 이게 다 이게 쳐다볼 수 있고, 그죠? 그래서 요, 요게 이제 방성에 나오는 글자, 요, 요 글자, 의심할 의자가 이제 요렇게 됐다 하는 것이고, 자, 그러면 이것의 우리의 초서의 변화가요, 어, 쉽잖아요. 자, 의자가, 자, 우선 의자의 초서를 먼저 보면 의자의 초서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것은 지금의 표준 한자로는 초서가 되지 않는다. 쓸 수가 없어요. 이걸로 가지고는 안진경 이걸 가지고는 죽었다 깨어나도 초서를 못 써요. 이게 이렇게 안 됩니다. 이, 이렇게 될 수가 없어요. 매치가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우리가 보면, 자, 비수비자와 원래는, 원래는 이것이 요거는 아들 사람 맞네. 그래서 요것이 여기에 보면 요것이 사람이에요. 사람이고 입구이고 요것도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노인이었어요. 원래 있던 지방에 있던 노인. 그랬는데 이게 간독에 와서 그대로 들어오네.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자, 이것이 이제 자, 요렇게 변해갑니다. 화살 시자는 아직 있는 것 같은데 이제 화살 시자로 변했죠. 이것이 결국 화살 시자가 되는데 원래는 이 부분이 사람이었다는 거. 그리고 여기에 이것은 이 사람, 역시 사람 모습이 역시 이렇게 지금 변했어요. 조맹부가 뭔가 좀 더 체계를 더 이렇게 새롭게 꾸민 것이 지금 글자가 조금씩 닮아가요. 이제 종묘가, 하나라 종묘가 이제 이런 글자를 만들었어요. 이쯤 되면요, 우리가 약간은 짐작할 수 있어요, 초서를. 자, 왕희지가 쓰는 거, 자, 요렇게 돼 있고, 자, 요거하고 지금 얘하고도 또 조금 다르죠. 이 부분이 달라요. 뒷부분이. 이 부분이 조금 다릅니다. 앞부분은 비슷하다고 보면 되고. 그래서 이 글자의 초서는 이 언저리에서 글자 두 개를 가져와야 돼요. 그 이전에 봐야 될 것은 황상의 급취장을 이런 걸 한번 봐야 돼요. 이게.
황상의 급취장은 황상 이 삼국시대 사람이에요. 이 부분을, 자, 이 부분을 이렇게 처리했어요. 이렇게. 자, 다, 다 버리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버렸어요. 다시, 자, 요 부분을 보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요렇게 하고 끝내버렸어요. 그리고 요, 요 부분을, 뒷부분을 교묘하게 썼어요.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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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죠. 이렇게 썼는데 요걸 우리가 여기서 자, 이거 쓰고, 자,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이놈을 이어요. 잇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점이에요. 자, 요렇게 하면 요거하고 비슷해졌어요. 좀 안 닮았어요? 닮았죠? 맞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요렇게. 자, 요것은 이해가 됐어. 그죠? 자, 그리고 이게 이래 갔어. 그리고 이게 이래 왔어. 그리고 이렇게 왔어. 그리고 이렇게 됐어. 그리고 이거, 이거. 같죠? 맞죠? 요거하고 요거도 같죠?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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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맞죠? 같죠? 맞죠? 회소예요, 회소. 회소가 썼고. 그래서 지연과 회소는 사실 같아요. 얘도 같아요. 약간 좀 다르기는 해도 비슷해요. 그런데 자, 요것을 어, 지금 우리는 이것을 파헤치기보다 외워야 돼요. 뭘 외워야 되느냐? 의자를 쓰면은, 자, 앞부분 이것은 이해됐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씁니다. 자, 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고 말아요. 뒤에는 동자를 쓴다는 거. 요게 동자예요. 맞죠? 동자 맞죠? 그래서 의자는 이렇게 해놓고 무조건 동자예요. 이러면 이게 의자가 돼요. 그래서 왜 그렇게 됐느냐? 이거 다시 거꾸로 오면 되는데 이거 묻는 사람은 없어요. 예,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알아야지 묻지 모르니까 묻지요.
아, 모르니까 못 묻는 거예요. 예. 은작산 한간, 은작산 한간이 이거네. 은작산 한간에서 종묘 일로 와가지고, 아, 여기에서 종묘로 오고, 여기에서 다시 황상으로 오고, 그리고 어, 일로, 일로 오고, 이렇게 가면 이것의 글자를 우리가 파자를 할 수가 있다. 자, 여기 한나라 유흠입니다. 유흠이 이미 그렇게 썼어요. 한나라 때, 그죠? 어, 물론 급취장은 또 다른 글지만, 자, 얘가 동자 이렇게 썼어요. 벌써. 이, 이 삼국보다 그 이전이에요. 이전에 벌써 이렇게 썼어요. 이것이 이미, 이미 의자예요.
지형은 했고, 자, 이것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맞죠? 손과정에서 이것도 동자예요. 이것도 동자고. 그래서 자서첩에서 뭐 엄청 되게 뭘 말아놨죠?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자, 이것도 동자예요. 똑같아요. 동자 맞죠? 요것도 동자죠. 장욱조차도 멀리 못 갔어요. 그죠? 이렇게 해서 동자예요. 그죠? 동자고. 바, 범성대, 송나라. 요것도 요렇게 하고 점을 이었을 뿐이에요. 이렇게 됐고, 조구, 동, 조명부는 완벽하게 동자이고, 자, 요것도 동자이고, 얘는 이렇게 해서, 아, 얘는 이렇게 안 하고 요렇게 했네. 근데 이거, 이거는 역시 동자죠. 우임, 우임은 요거 빼먹었죠. 요거 하는 거 요거만 빼먹고 바로 갔죠. 즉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바로 가서 했다. 요렇게 요, 요거 한번 꼭지 한번 빼먹었어요. 그죠? 요거만 뺐고, 그 외에 자, 요것이 자꾸 요 부분이 다르고, 요거는 요 부분이 다르고, 그 외에는 다 같죠. 그죠? 그 외에는 다 같습니다. 엄청 엄청 중요합니다. 동자를 쓴다는 걸 어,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글자하고 이 글자하고는 많이 다르죠. 그죠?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될까?